아버지 손잡고 떠나는 길, 맛있는 냄새에 코끝이 찡. 새로운 맛 찾아 발걸음 뛰어 식당은 모험의 시작이야.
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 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석바위시장 근처에 나와 있고요. 착한 가격으로 갈비탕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쿵푸댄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
배고프거든요. 빨리 함께 가시죠.
아빠랑 나랑 웃음 가득 유쾌한 식당 투어 시작.
아버지 가시죠. 요 앞에. <laughs> 덥지 마? 비 와서 옷 조심해.
국밥 한 그릇에 따뜻한 맘, 떡볶이 국물엔 추억의 향, 얌얌 햇금의 맛있는 날 식탁 위에 이야기 꽃피죠.
괜찮아? 언덕 턱 조심해.
쿵푸댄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 아빠랑 나랑 웃음 가득 유쾌한 식당 투어 시작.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갈비탕입니다. 아버지는 갈비탕 대, 저는 갈비탕 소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 요즘에 영상 찍으러 올 때마다 항상 비가 오는 날씨네요. 오늘도 아침부터 비가 옵니다. 꼭 뜨거워. <laughs> 엄청 뜨거워. 기본 반찬은 깍두기랑 오이, 그리고 배추김치, 그리고 고추, 그리고 이거는 고기, 갈비탕 고기 찍어 먹는 간장 와사비입니다. 양파장아찌도 나왔습니다. 추가 반찬 셀프. 참고로 여기 제가 가격은 아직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제가 최근에 본 갈비탕 가격 중에 제일 저렴합니다. 반찬? 반찬 그래도 갈비탕 먹으러 가서 이 정도 나오면 괜찮죠. 감사합니다. 예, 아버지 거 제가 전달해야겠습니다. 주문한 갈비탕 나왔고요. 제가 주문한 작은 사이즈 9,000원이고요. 갈비대 2대 들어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드실 갈비탕은 대짜리 13,000원. 3대 들어있네요. 아빠 이거 잘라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 뜨거. 아버지 드셔. 아버지 천천히 드셔. 당면도 들어있고요. 와, 소만 주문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갈비대 2대. 응? 갈비도 잘 발라져요. 아버지 천천히 드셔. 뜨거워.
괜찮아요? 오, 이거 9,000원이면은 엄청 저렴한데요? 아버지 뜨거워, 조심해. 국물 살짝 간 돼 있네요. 갈비 실해요. 이거 비교해 보시라고 작은 거랑 큰 거 시켰거든요. 작은 거 드셔도 충분할 것 같은데 양 많으신 분들은 확실히 큰 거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아버지 괜찮죠? 천천히 드셔. 뜨거, 뜨거, 뜨거. 뼈. 저는 후추 좋아해서 후추 좀 넣고 갈비 버려주고 밥을 말아야죠. 진짜 괜찮은데 아버지? 이 가격에. 갈비탕에 당면은 무조건이죠. 살포시 떠서 밥에 당면도 있고 딱 깍두기 하나 올려서. 고기 커? 아빠? 더 잘라드릴까? 고기가 세대라서 양도 많아. 천천히 드셔. 더 잘랐어. 더 필요하면 얘기해요. 고기도 딱 야들야들 맛있어요. 솔직히 갈비탕이, 제 개인적으로는 갈비탕이 맛없기 힘든 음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갈비탕이 10,000원도 안 한다? 무조건 드셔야죠.
깍두기가 맛있긴 한데 조금 더 익었으면 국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침에 갈비탕 좋네요. 밥 하나 더 시킬까요? 깔끔한 갈비탕. 소만 먹어도 든든하네요. 저는 오늘도 완뚝. <laughs> 다 드셨다 그러면서 계속 드셔. 국물 좋죠? 국물 따봉? 진짜 착한 가격으로 오랜만에 갈비탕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최고예요.
쿵푸드팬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